시편 107편은 바벨론 포로 귀환이라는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독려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으로 귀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을 때 여호와께서 건져주셔서 바른 길로 이끄시고 거주할 성읍으로 인도하셨음을 노래합니다. 바로 그들 삶에, 그들 인생에 행하신 기적을, 하나님의 일을 감사하며 노래하는 것이지요. 행하신 기적을 노래하는 것, 바로 찬양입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혹은 예배합니다로 불리는 찬양을 아시지요? 이 찬양의 이야기를 나누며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노래하는 삶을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이 찬양의 원곡은 I Will Worship You로 미국 한인교포 3세 로즈팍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자매가 만든 곡입니다. 작년 우리 교회 꿈 넘어 꿈을 할 때에 자주 불렀던 찬양 중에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를 지은 민호기 목사님이 이 곡을 번역했습니다. 번역을 할 때에 후렴의 가사를 두고 한참 고민했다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I will worship you. 처음에는 한국말 가사를 예배하리라, 찬양하리라 이렇게 써두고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한국어에 담긴 뜻, 미래에 무엇인가를 하리라 이 느낌보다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예배하고 싶은 마음을 담고 싶었던 것입니다. 한참 묵상한 이후에 영어 가사와는 조금 다르지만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가사로 부르기 시작했다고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10여 년 전 찬미워십이라는 작은 예배 모임에서 민호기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 고백은 지금도 저의 마음을 요동하게 하는 찬양의 가사, 삶의 노래가 되었고 그 이후 더 깊게 예배하며 찬양하며 예수님을 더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 미래에 내가 고백하는 삶이 아닌 어제도 내 삶에 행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지금 내 삶에 행하신 주님을 예배합니다. 내일도 의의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고백이 저의 인생 찬양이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 광야 가운데서도 의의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그 고백이 저의 삶에 또한 여러분의 삶에 메아리쳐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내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돌아보며 나에게 복음을 전해준 예수님을 더 알아가도록 먼저 살아낸 신앙의 선배와 선생님, 그 예수님 닮은 분에게 감사의 표현을 해보면 어떨까요? 예수님 더 알아가도록 신실한 삶의 모범을 보여주고 전해준 그 믿음의 선배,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제 함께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나의 삶 되길 원합니다. 내 삶에 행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더불어 예수님을 더 알아가도록 나에게 신앙의 선배, 선생님을 만나게 하심 감사합니다. 처음 복음을 전해준 그 예수님 닮은 신앙의 선배처럼 이제 나도 오늘 나의 삶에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머무는 자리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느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향기가 묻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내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처음 복음을 전해준 그 사람, 그리고 나에게 예수님을 더 알아가도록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해 주신 그 선생님들에게 감사의 표현하길 원합니다.